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1월 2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찬송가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찬송가 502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7편입니다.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제67편 시 곧 노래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명절에도 새벽을 깨워 예배드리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명절이니까 이렇게 인사하며 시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새해 하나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명절 마지막 날까지 가정들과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어를 살펴보면 시, 곧 노래, 영장으로 현악에 맞춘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전체에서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표제어가 붙은 시편은 총 7편이 있습니다. 4편과 6편, 54편, 55편, 그리고 61편, 67편, 그리고 76편이 있습니다. 그 내용의 대부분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과 76편을 보면요, 뭔가 분위기가 다릅니다. 앞선 5개 시편과는 달리 읽어 보셨다시피 무언가 밝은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여러분, 1절의 말씀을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지가 않나요? 바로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할 때 이 내용으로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민수기를 읽어드릴 테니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PPT를 보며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렇게 잠시 동안, 잠시지만 자녀들을 축복하니 기쁘지 않나요? 당시 제사장의 역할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한없는 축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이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복은 누가 주시는 건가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당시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많은 우상들이 나타나잖아요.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정확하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기록될 때에 히브리어는 동사, 주어, 목적어 이런 기본적인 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을 원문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 엘로힘이라는 주어가 먼저 나옵니다. 그 의미는요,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의 기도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지전능한 하나님께 복을 받고 그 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번영만을 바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2절을 보면 시편 기자의 진짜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2절을 다 함께 보겠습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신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퍼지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은요, 우리가 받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마지막으로 거하는 종착점이 아니라 우리 삶은 단지 복이 거했다가 지나가는 정거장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창세기 12장 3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말씀을 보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받았던 많은 복도 결국 아브라함에게 이 복이 머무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 복을 흘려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것으로 아브라함이 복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을 흘려보내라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방식과 구원하시는 온 방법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할 수 있음은 참으로 깊고 넓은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의 기도는 또한 이렇게 이어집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자랑하나요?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모두 예수님을 믿고 한 목소리를 주님을 찬양하기를 여러분은, 우리 성도님들은 원하시고 계신가요? 요즘 기독교인들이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어떤 실수인가요? 나만 잘 믿으면 되지, 나만 잘하면 되지, 내 신앙 나만 잘 지키면 되지 라는 실수입니다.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통하여, 나의 믿음을 통하여 내 주변이 모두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복이 나를 통하여 그 복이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모습이 이 땅 가운데 많은 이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그런데 3절과 동일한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5절입니다. 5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여러분, 3절과 5절 동일한 두 개의 구절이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3절, 5절 똑같은 구절, 그 사이에 껴있는 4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한번 4절을 보겠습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3절과 5절을 통하여 온 백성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한다고 말씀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이기 때문에 찬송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판단과 결정은요, 언제나 불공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잘 준비하고 정말 분석적으로 잘 준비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판단과 결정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공평하신 분이심을 믿으시나요? 또한 실수가 없으신 분이심을 믿으시나요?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불공평한다라고 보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한계가 없으신 분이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보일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있는 이 명절에 여러분 가족 모두가 실수 없으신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가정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느 상황 속에서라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한 가정 한 가정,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복 가운데 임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6절과 7절을 보겠습니다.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제가 위에서 하나님을 믿는 가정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느 상황 속에서라도 지켜주신다고 말씀드렸죠. 6, 7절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들에게 땅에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가정 가운데 임하는 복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온 땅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복된 존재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닌데, 실수도 많고 완전한 존재도 아닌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정말 우리의 모습을 보면 실제로 받은 복이 굉장히 많아요. 명절을 맞이하여 한 가족이 한 상에 둘러앉아 먹고 마시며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것 복 아니겠습니까? 건강 문제, 물질 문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허락해 주신 것도 복이잖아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와 같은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건가요? 그 복을 가지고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긴 성도님들은 정답을 아실 겁니다. 바로 흘려보내라고 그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분명히 받은 복들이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너희들만 가지지 말고 그것만 가지고 있지 말고 그 복을 흘려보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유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허락하신 이유, 우리 가정에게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신 이유, 올해 2023년에 그 불꽃교회 표어인 복되게 하라. 결국 우리가 거는 곳이 복된 곳이 되어서 뭐라고 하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불꽃교회에게 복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왜 복되게 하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불꽃교회가 받은 복들을 흘려보내라고 그 복을 주셨습니다. 복되게 하라. 우리가 받은 복을 전하여서, 그 하나님의 받는 복을 전하여서 그곳을 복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2023년 가져가야 하는 목표, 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들이 이웃들에게도 우리 친척들에게도 똑같은 고백과 찬송이 되어야 합니다. 나만 찬양하고 나만 즐겁게 예배드리고 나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그들도 똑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복을 그들에게 흘려보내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나의 사명이고요, 여러분들의 가정의 사명이고 우리 불꽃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으로서 왕같은 제사장들로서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복을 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는 내가 받은 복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여 줌으로써 가능합니다. 위에서 3절 5절 같은 구절로서 4절을 강조한다고 했잖아요. 3절과 5절이 같은데 그 이유가 4절을 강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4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언젠간 우리에게 묻는 날이 오겠죠. 하나님께서 정말 공평하게 우리의 모습을 심판하는 날이 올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사랑하는 불꽃교회야, 내가 네게 준 사명을 잘 감당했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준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 보냈느냐? 그때에 주님, 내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주님 전하기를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때에 하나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주의 자녀가 주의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때에 당당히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주의 자녀, 서 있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받은 것이 많으면 그만큼 돌려드려야 될 것이 많음을 깨닫고 내 복을 내 복으로만 끝내지 말고 많은 이들에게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전하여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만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3년 새해 여러분이 있는 곳을 복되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신앙의 모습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귀한 믿음의 모습으로 하여금 여러분의 주변을 복되게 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가정도 받은 복이 많습니다. 우리 불꽃교회도 받은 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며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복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닌 많은 이들에게 그 복을 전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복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외하는 곳이 되게 하옵시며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모두 경험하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한순간이라도 나의 삶은 내가 계획하는 것이라는 교만한 생각을 하지 않게 하시며 늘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주님께 인도받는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국 고유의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명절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모습이 있다면 버리게 하시며, 무엇보다 믿음이 없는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이 가득 임하여 이 명절 때에 먹고 마시기보다 먼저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며 명절 남은 시간들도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